전시 오픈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애국가는 시간 관계상 생략토록 하겠습니다. 계신 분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내빈 소개를 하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포항지부 황영구 지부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오늘 무척 더운데 이렇게 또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한국예총 포항 지회장이신 최복용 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사진 분야를 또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는 포항시 문화예술과장님을 대신해서 김영미 팀장님과 이승미 주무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한국사진작가협회 자문위원이신 조용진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한성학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사진작가협회 전 지부장이시던 권순종님 참석하셨습니다. 현재 한국사진작가협회 본부이사신 이문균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축전을 그 시장님과 시의장님이 보내주셨는데 푸른 바다의 시원함을 안겨드리고 싶은 이 계절 2023년 포항국제불빛축제 사진전이 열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선 행사 준비를 위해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한국사진작가협회 포항지부 지부장님을 비롯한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사진전은 포항국제불빛축제를 특별한 시각으로 담아낸 작품들을 전시하는 소중한 자리입니다. 여러분들의 눈으로 바라본 포항국제불빛축제의 환상적인 빛과 문화와 예술의 만남을 많은 분들이 감상할 수 있는 훌륭한 기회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번 전시의 사진은 불빛과 음악이 어우러지는 환상적인 순간들을 포착하고 우리 도시의 아름다움과 다채로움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참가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번 사진전을 통해 더욱 화려하고 아름다운 포항국제불빛축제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소망합니다.
뜨거운 참여와 열정에 누구보다 큰 박수를 보내며 모든 분들의 가정의 행복과 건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2023년 7월 포항시장 이강덕진 감사합니다. 시의장님 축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포항국제불빛축제 아름다운 감동의 순간을 카메라에 담아 훌륭한 작품을 출품해 주신 사진작가 여러분, 또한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한국사진작가협회 포항지부 황영구 지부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 뜻깊은 행사에 마땅히 찾아뵙고 축하를 드려야 하나 부득이하게 참석하지 못한 점 널리 양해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오늘 사진전 행사를 통해 포항의 사진문화예술 활동이 더욱더 발전되고 아울러 회원 여러분들의 화합과 결속을 다지는 자리가 되기를 바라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7월 25일 포항시의장 백인규 드림.
포항지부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오늘 참 더운 날씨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예총의 최봉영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내빈 여러분들과 우리 사진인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전시를 위해서 출품해 주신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아마도 오늘 회원 여러분들의 좀 참여가 저조한 것이 좀 안타깝긴 합니다만, 제가 지부장으로 이렇게 된 지가 한 열흘 정도밖에 안 되어서 아마 좀 홍보가 부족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드리고, 또 더 많은 회원들이 또 출품을 하고 참석할 수 있도록 지부장으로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좀 불빛이 좀 다른 해에 비해서 좀 아름답지 않았다는 주위의 평들이 있었으나 우리 회원님들께서 아주 좋은 시각으로 좋은 작품을 또 촬영해서 오늘 이 훌륭한 작품을 전시하게 되어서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지금 현 집행부에서 올해 하반기에 또 해야 될 행사 중에 포항사진공모전과 또 포항 전국 관광사진공모전이 있습니다. 포항사진공모전은 역사가 깊은데 원래 아마 모든 물가가 오르고 이래서 회원들께서 이렇게 출품하는데 좀 부담이 있겠지만 포항 전국 사진 공모전은 사진의 등용문입니다. 그래서 포항 사진 공모전은 이번 집행부에서 정말 공정하게 심사를 해서 신인들이 발굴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회원들께서 홍보를 좀 해주셔가지고 포항 공모전에 출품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고, 또 있는 포항 전국사진관광공모전은 우리 또 협회 회원님들도 출품할 수 있는 자격이 있으니까 또 상금도 많고요. 그러니까 회원님들께서 지금부터 이렇게 포항시를 홍보할 수 있는 사진을 많이 촬영해서 우리 한국사진작가협회가 포항시를 홍보하는데 선봉장이 될 수 있도록 회원님들께서 좋은 작품 출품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사무국장님과 비롯해서 우리 간사님들 감사드립니다. 제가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신경을 못 썼는데 간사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이 더위에 행복한 나날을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언부언하지 않고 저는 간단하게 우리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불빛의 의미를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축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불이라는 그 의미는 우리 현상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고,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가시광선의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물감의 혼합이 CYMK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컴퓨터에서 알고 있습니다. RGB 그래가지고 색광의 혼합은 보이지 않죠. 그래서 빛의 혼합이 이 사진기를 통해서 인화되어서 나오는 그런 옛날의 카메라 촬영 방식에서 인화까지는 우리가 잘 기억을 합니다. 근데 우리 현재 이 불빛의 의미는 눈에 보이는 것을 눈에 안 보이는 과정을 통해서 또 나타내고 있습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세상이죠. 그래서 이 빛의 의미를, 보이지 않는 이 빛의 의미를 보여지게 하는 그런 현상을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저 또한 그러한 일에 예술행정에 여러분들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포항시에서 바쁜 일정에도 김영미 팀장님, 같은 팀원인 두 분이 오셔서 이 장소의 어떤 전시 장면을 잘 보고 있습니다. 이 전시는 우리 포항의 불빛 축제를 더욱 전국적으로 글로벌한 형태로 표현 전달될 것이라 믿습니다. 내년에는 더 많은 작품과 훌륭한 작품으로 더 성장할 수 있기를 바라고, 오늘 이 기회에 고문님, 자문위원님, 전임 회장님 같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상으로 2023년 포항국제불빛축제 사진전시회 오픈 행사를 모두 마치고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